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이들도 저마다의 빛으로 세상을 채웁니다. 이 영상은 편견을 넘어 함께 살아가는 길을 찾는 여정입니다. 작은 관심과 존중이 모이면 모두가 더불어 사는 내일이 열립니다. 발달장애인들은 합창대회를 통해 자신들의 가능성을 증명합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화음은 함께하는 기쁨과 성취를 상징하죠. 육상대회에 참가한 발달장애인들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의 한계를 넘고 있습니다. 이들의 도전은 운동을 넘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발전을 추구하는 열정을 보여줍니다. 트랙 위에서 발휘하는 그들의 힘과 의지는 우리 모두에게 도전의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발달장애인의 신체적 활동은 성장이 가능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페셜 올림픽을 통해 이들의 가능성은 이미 증명된 바 있습니다. 이렇듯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달장애인들은 꾸준한 훈련으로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신체적 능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사회적 편견을 극복하며 가능성을 통해 사회적 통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니크는 다운증후군을 가진 세계 최초의 철인 3종 경기 완주자입니다. 그는 2020년 3.8km 수영, 180km 사이클, 그리고 42.2km 마라톤을 완주하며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성공시켰습니다. 그의 성취는 단순한 스포츠 기록을 넘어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1%씩 나아간다는 원칙을 설명하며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말합니다. 크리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의 이야기는 장애를 넘어선 가능성과 잠재력을 보여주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신체적 발달장애가 운동에서 한계를 뜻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 방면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발달장애인들이 스포츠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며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들의 끈기와 노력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장애는 그저 하나의 차이일 뿐 그들의 가능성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들의 도전을 응원하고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때 그들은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우리의 시야를 넓혀줄 것입니다. 함께하는 스포츠, 함께하는 세상, 이제는 모두가 주인공입니다.